자, 29번 문제부터 빨리 하자. 30분밖에 못하니까. 자, 일단 두 실수 A, B가 둘 다 몇보다 크다라고 돼 있는 거지? 1보다 크다라고 돼 있는 거지, 그치?
네.
자, 첫 번째 극한식 limit n을 어디로 보냈을 때?
무한대.
자, 이번에 보신 9월 평가원 하고 있어요. 자, 일단 뭐라고 지금 돼 있는 거냐면은 3의 누구 플러스 1승에다가 이렇게 나와 있으면 다 갈갈이 찢으라 그랬지, 맞지?
1 플러스 네.
그 다음 플러스 누구 n승분의 a n승분의 누구의 n승에다가 3의 n승에다가 <clears throat> a n승 곱하기 일단 이렇게 다 찢어 놓으라고.
A 3에
무슨 말인지 알겠죠, 여러분들?
네.
일단은 그게 a라고 했어. 일단은 생각할 게 a가 잘 들리니? 내 목소리 들리니?
네.
자, 일단 봐봐. A가 만약에 3보다 작다라고 한번 해봐. 이거부터 해야 되는 거지, 그치?
네.
그러니까 이것도 등비수열의 극한, 이것도 등비수열의 극한인 거니까 암튼 큰 놈으로 나눠버리는 거잖아, 그렇잖아. 그럼 이렇게 돼버리면 3이 더 큰 거니까 누구의 n승으로 나눠버리면은 3의 n승으로 나눠야 되는 거지, 그치?
네.
그럼 이 뒤쪽 건 다 빵으로 가는 거 보여요, 여러분들?
네.
그럼 몇 분의 1만 남는 거야, 여러분들? 3분의 1이 지금 누가 되는데? 그 a가 3분의 1인 거잖아?
네.
맞아?
네.
그럼 a는 몇보다 작다라고 했지? 3보다 작다라고 했어. 맞아, 여러분들?
네.
일단 되는 거야. a는 몇 분의 1이래, 여러분. 맞니?
A가
1보다 커요.
어? 다시 몇보다 큰 거니까, 여러분들. 1보다 큰 거니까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지, 그치?
네.
그럼 이제 a를 얼마라고 해봐야 돼, 여러분들?
3.
근데 3이라고 하면은 잘 봐. 3의 n승 곱하기 3 더하기 3의 n승분의 3의 n승 곱하기 3 더하기 3의 n승 분자분모가 정확하게 일치해버리잖아. 그렇잖아.
네.
그럼 결론적으로 그건 1이 돼버리는 거지, 그치? 맞니, 여러분들?
네.
다시 a 대신 3 넣어봐. 그럼 분자분모 똑같은 거잖아. 그렇잖아.
네.
근데 a를 3이라고 했는데 a를 1이라고 하는 거니까 그것도 말이 안 되는 거지, 그치?
네.
그럼 일단 a는 몇보다 커져야 될 것 같아.
3.
이게 맞겠지, 그치? 그럼 3보다 커지면 누구의 n승으로 나눠버리는 거지?
A.
A n승 나눠버리면 이 앞에 게 다 빵으로 가버리겠지, 그치?
네.
그럼 분모에 1 남았고 분자에 누구 남은 거지, 여러분들?
A.
A. 그 a가 그냥 누구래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여기서는 일단 a는 구할 수 없고 누구의 범위만 나왔다는 거야?
A.
A의 범위만 나왔다는 거야. A는 몇보다 커져야 된다? 3보다 커져야 돼. 그럼 두 번째 극한식에서 뭔가가 등장하겠지, 그치?
네.
맞니? 다시 첫 번째에서 뭐만 건진 거야? A는 3보다 크다만 건진 거야. 이 문제 어렵지 않아. 자, 두 번째 극한식에서 뭐라고 돼 있지? 분모 뭐라고 돼 있니? 나 좀만 도와줘. A의 n승 곱하기 A에다가 더하기 누구의 n승? B의 n승. 맞지? 그 다음에 A의 n승 더하기 B의 n승 곱하기 B 이렇게 돼 있는 거지, 그치?
네.
이게 지금 몇 분의 9일 때?
A
자, 이제 여기서 뭐를 알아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A
A하고 B 알아내서 마지막 구하라고 하는 게 뭐 하라는 거지? 더하라는 거다. 이해됐니, 여러분들? 자, 그러면 또 해야지.
네.
A가 B보다 어떤 경우, 여러분들? 작은 경우. 자, A가 B보다 작다라고 한번 해보자. 그럼 큰 게 B인 거니까 누구의 n승 나눴을까?
B
B의 n승 나눠버리면 앞에 것 다 빵인 거고 분자 쪽에 누가 남았지?
B 네.
B만 남은 거지, 그치? 그게 누구분의 9인데?
A
그럼 여기서 뭐가, 이거 뭐야? 그럼 여기서 뭐가 나오는 거냐면은 A, B가 일단 9가 나온 거지, 그치?
A
근데 얘들아, A가 지금 몇보다 커?
네. 3
3보다 크면은 결론적으로 B는 몇보다 작아야 돼?
3
3보다 작아야 돼. 근데 봐봐. A가 B보다 더 어떤 거야? 작은 거지. B가 더 큰 거지, 그치?
작아요. 예.
B가 더 큰 거니까 이건 말이 되는 거야, 안 되는 거야? 안 되네.
네.
그럼 두 번째 A하고 B하고 어떻더라고 해볼까?
8
같다라고 해보자. 같다라고 해버리면 어떻게 되는 거야? A n승 곱하기 A, A n승 예를 들어서 맞니 여러분들?
네.
A n승 곱하기 A 더하기 또 분자분모 똑같아져 버렸지, 그치?
네.
그러면 누구분의 9라고 하는 게 A분의 9라고 하는 게 1이 돼버린 거지, 그치?
A
그럼 결론적으로 여기서 나오는 거는 A는 얼마가 됐다는 얘기고 9, B도 얼마 됐다는 거야?
네. 9 9
그럼 A가 몇보다 크다를 만족하는 거지?
4
3보다 크다 만족한 거지, 그치?
예.
그러니까 특별히 <clears throat> 따질 게 없는 거니까 A, B 바로 나왔잖아, 그렇잖아?
네.
고민할 필요 없이 정답 빨리 잡는 거지. 누구 더하기 B가 여러분들?
A 더하기 18.
얼마 나오는 거다 여러분들? 18 정답 맞지, 그치? 이해됐어? 자, 오케이.
네.
이거 체크하시고 30번으로 가. 이거 여러분들이 좀 약할 수 있는 건데 아, 힘들어. 자, 30번 할 때 몇 번 할 때 여러분들?
30.
30번이야. 지워도 되지?
예.
자, 보자. 문제가 뭐였냐면은 저 보지 말고 문제 읽어봐봐. 길이가 얼마짜리인 10짜리인 선분 AB를 무슨 름으로 하겠다 여러분들?
10 지름.
지름으로 한대. 자, 이렇게 원이 있는데, 자 잠깐만, 요 근래 조금 얘기한 적이 있는데 이번에 암튼 그 뭐지 도형 담당하시는 분은 이해됐니 여러분들?
네.
중심을 생략해 놓으니까 이 원 관련된 문제 나왔을 때 만약에 중심이 보이지 않으면은 항상 설정해라. 얘들아 무슨 말인지 알겠지?
네.
자, 그런데 뭐라고 돼 있는 거냐면은 AC의 길이 너가 지금 4가 되게 잡아놨대. 맞니 여러분들? 자, 그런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그은 다음에 몇 도로 찍어버렸지?
네. 90.
90도. 그럼 이건 일단 몇 등변 삼각형일까? 그럼 요 각도가 세타래.
이등변.
맞아 여러분들? 요 각도도 세타겠네.
네.
이해됐죠 여러분들?
네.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일단 이 길이가 4인 건데 구하라고 하는 게 이게 뭐야? 이 PCQ라고 하는 삼각형 넓이를 누구 세타라고 하자는 거죠, 여러분들? 여기까지 됐어, 여러분들? 그럼 봐봐. 요 사이값도 몇 세타라고 보여, 지금? 그럼 결론적으로 일단 이 길이만 잡아낼 수 있다면 이게 x라고 한다면 이것도 x가 되는 거잖아.
세타.
그렇잖아.
네.
그럼 일단 정답을 잡아볼까? 몇 분의 몇에 여러분들?
2분의 X 곱하기
누구 곱하기 누구에다가? 그럼 누구 제곱이지, 얘들아? 곱하기 누구 세타 된 거야?
사인 세타.
사인 2세타가 된 거야. 자, 선생님 말 들어봐봐. 이게 이제 음함수인데 무슨 함수라고 여러분들?
음함수.
이게 왜 음함수인 거냐면은 S세타 그러면 분명히 누구에 대한 식인 거지?
세타.
세타에 대한 식인데 뜬금없이 누가 낀가져 들어가 있어.
X.
그 x가 이렇게 돼 있으면 선생님 상수 취급받는 거 아니에요? 라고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그 x 길이는 분명히 세타 각에 따라서 변하지, 그치? 이해되니 여러분들? 그러니까 이 식 알아들었어?
네.
이 식 전체가 분명히 누구에 대한 식으로 돼 있어야 돼.
세타.
근데 지금 x라고 하는 애가 끼어 들어와 있잖아. 그렇잖아.
네.
그럼 일단 x와 세타 사이의 관계를 먼저 잡는 게 최우선인데 일단 여기 중심이 있어. 아직 이 전체 길이가 얼마라고 하는 거 이용 안 했죠, 여러분? 이 10. 그럼 지름 길이가 10인 거니까 반지름 길이는 얼마 돼야 되는 거야? 5. 그걸 이용해보자. 그러면 중심이 여기 있는 거니까 이렇게 이어버리면 이 길이 5 된 거지, 그치?
네.
그런데 요 길이도 5인 거니까 요만큼 길이는 1 돼버린 거지, 그치?
네.
그러면 요 삼각형에서 무슨 법칙을 쓸 수 있지, 얘들아?
코사인.
코사인 법칙을 쓸 수 있단 말이야. 자, 그럼 불러봐봐. 요 각도가 세타인 거니까 25가 대변인 거지, 그치?
네.
다시 요 각도가 세타인 거니까 그럼 불러볼래? 누구는 여러분들?
25.
25는 x제곱 더하기 1 빼기 2 곱하기 x에다가 누구 세타가 된 거죠, 여러분들?
4.
코사인 세타야. 그러면 일단 x에 대한 몇 차 방정식이니까 2차 방정식.
2차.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2 코사인 세타에 누구에다가 x에다가 넘어오면 마이너스 얼마가 24는 빵이 나와.
X. 24.
이해됐어요, 여러분들? 그럼 일단 그 x를 세타에 대한 식으로 변환할 수 있는 방법은 이 방정식 푸는 방법밖에 없는 거야.
네.
그렇잖아. 근데 이게 지금 무슨 분해가 안 되지?
네. 인수분해.
인수 분해 안 되면 당연히 무슨 공식을 써야 돼?
분해 공식.
분해 공식이야. 자, 두 배 있는 거니까 불러볼래? 누구 세타에다가?
코사인.
원래 플러스 마이너스인데 마이너스는 음의 값이 나올 수 있는 거잖아. 일단 둬볼게. 루트에 불러봐봐. 누구 제곱 세타에다가 마이너스에 넘으니까 플러스 얼마가 된 거지, 여러분들?
코사인.
24 이렇게 됐을 거야.
24.
잘 봐봐. 없다 손 친다면은 그냥 코사인 세타로 나왔겠지, 그치?
네.
그럼 코사인 세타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 하면 빵 나와버리잖아. 그렇잖아.
네.
근데 그 뒤에 얼마가 달라붙어 있으면 24가 달라붙어 있으면 코사인 세타 빼기에 너가 루트 차고 나온 값은 코사인 세타보단 크겠지, 그치?
네.
그럼 이게 빼기가 돼버리면 x 자체가 무슨 수가 돼버리지?
음수.
음수 돼버리니까 그러니까 버리고 출발, 센스 있게 출발하는 거야. 이해됐어요, 여러분들?
네.
그런데 이 x 전체를 여기다 집어넣는 게 굉장히 부담스러워. 그건 왜 마지막 구하라고 하는 게 뭐였어? S prime 4분의 파이였던 것 같은데 마이너스 7배 맞죠, 여러분들?
네. 네.
여기 봐봐. 이걸 통째로 여기다 다 집어넣어서 미분한다라고 하는 게 굉장히 부담스러울 수 있어요. 여기까지 됐어요, 여러분들?
네.
자, 일단 이것부터 할게. 그래서 세타가 다시 누구가 여러분들?
세타.
근데 이럴 땐 이렇게 하는 거야. 그 x는 분명히 누구에 대한 식일 거다, 여러분들?
세타.
세타에 대한 식일 거다. 이렇게 그러니까 요게 중요한 거야. 그 x를 분명히 누구에 대한 식으로 바꿔버려라, 여러분들. 세타에 대한.
세타.
아, 물론 x 대신에 그냥 갖다 꼬라 박아갖고 바로 계산해도 상관없어. 근데 그 계산 과정이 굉장히 복잡할 거야. 무슨 말 이해됐죠, 여러분들?
네.
간단하게 하고 싶으면 그러니까 이게 포인트야. 그 x도 분명히 다시 해. 세타가 변함에 따라서 누구 길이도 변할 거라고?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x도 누구에 대한 식일까?
X. 세타.
세타에 대한 식이겠지, 그치? 그럼 얘들아 일단 필요한 거 저 식을 바꿔볼게. 그럼 저 식은 뭐가 되는 거야? 도와줘봐. 누구 세타가 2분의 1에 누구 세타의 제곱에다가 곱하기 사인 몇 세타지?
S. F 세타. 세타.
우리가 원하는 건 누구 prime 세타야?
S prime.
F prime, S prime 세타야. 그럼 이건 무슨 미분하는 거야?
미.
곱미분하는 거니까 두 배 내려오면은 F 세타에다가 안에 거 한 번 더 미분하는 거지, 그치? 그럼 누구 prime 세타에다가 뒤에 거 사인 2세타 버티고 있고 2분의 1에 누구 세타의 제곱에다가 뒤에 거 사인 2세타 미분해야 되지, 그치?
네. F prime 세타. F 세타의 제곱. 네.
사인 미분하면은 코사인 몇 세타였는데 도로 곱하기 2가 나와야 되는 거지, 그치?
2세타.
2세타 미분해야 되는 거니까, 그렇잖아.
네.
그러면 이거 2는 없겠네. 맞아, 여러분들?
네.
납득하겠어? 그럼 구하라고 하는 게 뭐인 거냐면은 S prime의 몇 분의 파이야?
4분의 4요.
그럼 결국 F 몇 분의 파이에다가 F prime 몇 분의 파이에다가 자, 4분의 파이 찍어볼게.
4분의 4. 4.
그러면 4분의 파이 찍어버리면 사인 2분의 파이는 1이지, 그치 얘들아?
네.
그러니까 여기다 4분의 파이 찍어봐봐. 그럼 코사인 2분의 파이는 빵이잖아. 그렇잖아.
네.
그러니까 결국 <clears throat> 누구 4분의 파이와 F prime 4분의 파이를 구하란 얘기야.
F
맞니 여러분들?
네.
그러면 자, 제일 먼저 F 4분의 파이라고 하는 건 다시 누구분의 파이라고 하는 건 세타가 몇 분의 파이일 때?
F 4분의 4.
4분의 파이일 때 x값 잡으라는 거야. x값 잡으라는 거야. 그치?
네.
그러면 그건 여기 있잖아. 그렇잖아.
네.
자, 너 볼래? 그럼 뭐가 되는 거니? 코사인 4분의 파이인 거니까 몇 분의 루트 2에다가 이거 2분의 1 된 거지, 그치?
2분의 네.
그러면 루트에 2분의 1에다가 2분의 48 더하면은 2분의 49가 된 거지, 그치?
네.
그럼 요만큼은 루트 2분의 7인 거잖아, 그렇잖아.
네.
그러니까 유리화하자. 그럼 몇 분의로 통분해버리면은 루트 2 더하기에, 맞니 여러분들?
2분의 네.
몇 루트 2가 돼서 이건 8루트 2인 거니까 몇 루트 2를 바꿔버리는 거지?
7루트 2. 4루트 2.
4루트 2로 바꿔버리는 거지, 그치?
네.
그 다음 필요한 게 뭐가 필요한 거야? 누구 prime 세타가 필요한 거야.
F prime.
F prime, 선생님 이게 F 세타니까 이거 미분하면 안 돼요? 아니 이것도 루트 있잖아, 맞지 여러분들?
네.
그러면 차라리 요식을 데리고 와버리자. 그럼 요식에서 x 대신에 누구를 때려 넣을까?
3.
F 세타 때려 넣어버리자고, 맞지 여러분들?
네.
X가 누구 세타니까?
F.
F 세타니까. 그럼 마이너스 2 코사인 세타에 누구 세타에다가 마이너스 24가 빵인 거지, 그치?
루트. 네.
이게 미분하기 훨씬 더 수월하잖아, 그렇잖아.
네.
자, 그럼 이거 미분하자. 미분하면 어떻게 된 거야? 몇 F 세타에다가 F prime 세타에다가 뒤에 것도 곱미분인 거지, 그치?
2 F 세타. 네.
그럼 코사인 미분하면 뭐지?
사인.
마이너스 사인인 거니까 플러스 사인 세타에다가 누구 세타에다가 다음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에다가 누구 prime 세타, 이렇게 빵 돼버렸잖아, 그렇잖아.
F. 네.
이해됐니 여러분들? <clears throat> 됐어 안 됐어?
있어요.
찍어봐. 잠깐만 물 한 잔만 좀 먹고 올게.
뭐. 광대부 컨트.
오, 개빡쳤다.
어,
자 얘들아 다시 들어와봐. 다시 들어와봐. 선생님 이게 중요한 거예요 라고 얘기할지 모르겠어. 이해돼?
네.
근데 이 문제는 별 상관없었어. 솔직히 얘기해서.
그냥 여기까지만 잡아냈다라고 한다면은, 맞니 여러분들?
네.
X가 이거인 거니까 그냥 X자리 대신에 이거 때려 박으면은 결론적으로 다 누구에 대한 식 돼버리지 얘들아? 세타에 대한 식이 돼. 그것도 좀 이따 보여주긴 할 거야. 이해됐니 여러분들?
네.
근데 이건 다행스럽게 이게 나와서 다행인 건데 일반적인 문제들은 얘가 나오지 않는다고. 여기까지 무슨 말인지 이해됐지?
네.
그러니까 이 풀이를 유지해야 돼. 그래서 다시 분명히 누구에 대해서 미분해야 되는데 세타에 대해서 미분해야 되는데 다른 변수가 또 끼어 들어가잖아.
세타.
그렇잖아?
네.
그러면 그 자식은 분명히 누구에 대한 식일 거다? 그 세타에 대한 식일 거다라고 한 요거 하나만 체크해버리면 게임이 끝나는 거야.
세타.
이해됐죠 여러분들?
네.
자, 이제 할게. 여기다가 몇 분의 파이 때려 박아야 돼?
4분의
4분의 파이 때려 박아야 돼. 그럼 이제 알고 있는 수치가 있어. 자, 불러줘봐. 몇 곱하기에다가 2 곱하기에다가 F4분의 파이는 좀 전에 몇 루트 2였지 얘들아?
2 4
4루트 2였지? 곱하기 누구 prime에 F prime에 몇 분의 파이에다가 따라오고 있니?
4분의 네.
그 다음 플러스에 여기다 몇 분의 파이 넣어야 돼?
4분의 2분의 네.
4분의 파이 넣으면 얼마야? 루트 2분의 1이지 그치? 근데 F4분의 파이가 4루트 2인 거니까 루트 2분의 1 곱하기 4루트 2 하면 4로 바뀌어버렸지 그치?
네.
그럼 플러스 얼마에다가 4에다가 마이너스에 여기다 집어넣으면 뭐가 된 거지 얘들아?
4 루트 2분의
루트 2분의 1, 즉 2분의 루트 2 f prime 4분의 파이가 된 거야. 이해됐어 여러분들? 자, 그럼 2분의 루트 2에 f prime 몇 분의 파이가 그게 꽝 된 거지 그치?
네. 4분의 네.
이거 일부러 안 지우고 있어. 그럼 얘들아 이렇게 하면 몇 루트 2니?
2 루트 2 8 루트 2
어? 8루트 2지 그치? 8은 2분의 16이잖아. 그렇잖아.
네.
그럼 2분의 16 루트 2에서 2분의 루트 2 빼면은 2분의 몇 루트 2가 되지 얘들아?
15 루트 2
15 루트 2의 f prime 4분의 파이가 넘어가버리면 얼마가 된 거야?
마이너스
마이너스 4가 된 거야. 이해됐죠 여러분들?
네.
이거 다시 거꾸로 유리화하면은 이렇게 써도 되는 거 맞아요 여러분들?
네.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누구 prime에 4분의 파이라고 하는 게 넘어가고 넘어가자.
F prime
그럼 마이너스 몇 분의 여러분들?
15분의 4
15분의 4루트 2가 된 거지 그치? 그래서 최종적으로 너 자식하고 그 다음에 너 자식하고 일단 뭐 한 다음에 여러분들?
네. 5
곱한 다음에 마이너스 몇 배 하란 얘기였죠 여러분들?
7
7배를 하란 얘기였어. 잠깐만, 뭐 틀렸나 보다. 어디에서 어디 산수 틀린 데 있니? 보자. 얘에다 얘 곱하란 얘기지 그치?
네.
잠깐만, 2, 8, 16에서 아까 여기다 4분의 파이 때려놓은 거지 그치?
잠깐만. 이 F 세타의 제곱 마이너스 24 했으니까.
아, 저기 저 화살표 있는 데가 마이너스 2 코사인 세타예요.
어디?
화살표 아래로 내려가는.
여기?
네.
아, 여기 2 빼먹었네. 이거 빼먹었네. 맞지 얘들아?
네.
그러면 여기 다 뭐가 있어야 돼? 두 배가 있어야 되는 거지. 그치?
네.
이거 빼먹었나 요게. 자, 그럼 어떻게 됐니 얘들아? 앞에 건 저거고 사인 세타 루트 2분의 1에다가 곱했으면 4, 2, 요거가 8 돼야 되는 거지 얘들아. 맞지?
네.
그 다음에 여기 두 배 있는 거니까 요게 사라졌겠네. 맞니 여러분들?
네.
요거 빼먹었네. 그럼 이렇게 된 거지. 그치?
네.
에이 쏘리. 자, 그럼 다시 계산하자 얘들아. 몇 루트?
8.
8 루트 2에서 루트 2 뺀 거니까 몇 루트 2? 7 루트 2에 f prime 몇 분의 파이가 넘어간 마이너스 8인 거지.
4분의
그치?
네.
그래서 누구 prime? F prime 몇 분의 파이는 마이너스 7 루트 2분의 8인 거니까 유리화자 마이너스 몇 분의 여러분들?
4분의 8. 7분의 4 루트 2.
몇 루트 2다 여러분들? 그래서 너랑 너랑 뭐 하자 일단? 곱하자. 곱하면 4 루트 2의 제곱인 거니까 뭐가 된 거야 얘들아? 32지. 그치?
네.
마이너스 7분의 32에다가 앞에 마이너스 7배 했으니까 정답은 몇 배가 얼마가 되는 거다 여러분들? 32가 된다는 얘기야. 이해됐죠 여러분들?
네.
자, 그런데 이래도 된다는 얘기야. 자, 이거 줘도 되지?
네.
이 문제에 국한해서 하는 얘기인 건데 그냥 이제 여기에다가 이게 누구 세타 얘들아? 이 S 세타 보이지 그치?
네.
우린 누구 prime 세타를 구하는 거니까. 자, X자리 대신에 이 새끼 그냥 때려 넣어버려. 그러면 시작. 누구 세타에다가 플러스 루트 누구 제곱 세타 세타 플러스 얼마?
코사인 세타. 코사인 제곱. 24.
이게 X지 맞지? X에 이거 제곱된 거지 그치?
네.
그 다음에 사인 몇 세타야? 세타. 이 상태에서 대해서 그냥 바로 미분해버려. 그럼 누구 prime 세타라고 하는 거는 또 곱미분인 거지 그치?
사인 세타. 네.
그럼 앞에 거 미분한다. 곱하기 두 배 내려온 다음에 코사인 세타 플러스 루트의 코사인 제곱 세타 플러스 24에다가 안에 거 또 미분해서 곱해야 되는 거지 그치?
네.
그럼 코사인 세타 미분하자. 뭐가 된 거니? 아래로 내려올게. 그럼 마이너스 누구 세타에다가 루트 미분해야 되는 거지 그치?
사인 세타. 네.
루트 미분은 시작. 맨 루트 2루트 그냥 너 자식 분해. 맞아요 여러분들?
네.
안에 거 또 미분해서 올려야 되잖아. 그렇잖아?
네.
그럼 코사인 제곱 세타 미분하면 뭐가 되는 거지? 시작. 몇 코사인 세타에다가 코사인 세타 미분한 거 또 마이너스 사인 세타 붙는 거지 그치?
코사인 네.
거기 뒤에 곱하기 사인 몇 세타야 얘들아? 2세타야. 지금 곱미분하고 있어. 맞니 여러분들?
네.
그러니까 봐봐. 차라리 이 계산 과정에서 조금 더 어마어마한 거잖아. 그렇잖아.
네.
굳이 이 방법을 선택할 필요는 있다 없다 여러분들? 없었다는 얘기겠지. 그치? 그래서 아까 x equal 누구 세타로 잡는 거 여러분들? F 세타 잡는 거 그 포인트 놓치면 안 된다. 알겠죠 여러분들?
네.
돌아오는 화요일에 아니 내일 뵙겠습니다. 이거 잘 체크하시고 알겠죠?